예. 안녕하세요. 오야스 빵대입니다. 이 새끼들 언론들이 또 자살로 몰고 가네요. 제가 봤을 때는 타살 같아요. 누군가 이분이 사망하게 되면 누군가 거액의 돈을 받는 게 아닌가. 네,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. 참고해 주시고요. 왜 그러냐면 조유나 가족도 뭐 차를 끌고 바다로 들어갔다는 블랙박스라든지 무슨 뭐 CCTV 그런 것도 없어. 차만 발견됐어. 무슨 근거로 뭐 자살로 몰고 가냐고. 예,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. 그런 것처럼 뭐 이번에 뭐 실종된 뭐 여성이 뭐 범죄 정황 혐의 없더라든지 뭐 유서가 발견됐다고. 응? 뛰어내렸다는 장면이 있어. 그리고 시신 아직 밝혀지도 않았는데 뭔 범죄 정황이 뭔 좆같은 소리. 그러니까 언론들 반대로 생각하면 돼요. 야네가 사고사인데 막 타살로 몰고 가면은 사고사로 생각하면 되는 것이고, 이런 것처럼 막 자살로 몰고 가잖아요. 그러면 이게 타살이구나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. 병신 같은 새끼들. 아니, 응? 이은해 씨 사고사인데 씨발 타살로 몰고 가는 것 봐. 응? 엄불 막 보험 주기 싫고 막 하니까. 그리고 무슨 말씀이냐면, 그러나 이제 그런 또 갖다 붙일 때 갖다 붙이는 거. 그러나 무슨 고유정 사건이라든 그런 건 별개 문제죠. 그리고 또한 당연히 그 토막 그런 거라든지 그 또한 그 부자, 돈 많은 줄 알고 결혼했는데 자기가 사기 당한 거지 이제. 근데 이제 씨발 아니까 알고 보니까 빈털털이더라. 그러다가 막 엄청 화가 있었겠죠, 막. 어? 무슨 말씀인지 아시죠? 그러다가 음? 막 칼 썼다고 뭐라고 해가지고 그냥 칼 갖다 쑤셔버렸잖아요. 자기가 자수를 했고 그런 걸 얘기를 하는 게 아니고요. 그러한 거는 뭐 자기가 죽였다고 인정했고 시인하고 이제 그런 사람들은 이제 선처받으려고 하겠지. 그런 거고. 근데 빚은 누구나, 여러분, 빚은 누구나 다 있고, 나 같은 놈도 살아. 어? 어? 나 같은 놈도 산다고. 안 그렇습니까, 여러분? 자살하는 게 쉬운 게 아니라고, 여러분. 어? 안 그렇습니까, 여러분? 이 세상에 빚 없는 사람이 어디 있고 아닌 사람이 어디서 다 힘들지. 여러분 다 힘들죠? 여러분 빚 있죠? 마찬가지라고. 근다고 자살하냐고. 어? 그냥 사는, 그러냐 다 사는 거지. 안 그렇습니까, 여러분? 어? 숨만 쉬고 있는 것만 해도 행복하다고 생각하지. 안 그렇습니까, 여러분? 지금 언론에서 뭐 조유나 가족도 그렇게 나오지만은 지금 이분도 지금 뭐 사람들이 무슨 막 자살로 몰고 가고 있다. 제 개인적인 생각은 누군가가 죽였을 수 있다. 그리고 이 사람이 어떻게든 뭐 자살을 하거나 뭐를 하건 사망을 하게 되면 고액의 보험금을 받는 게 아닌가. 저는 그렇게 추정합니다. 예. 감사합니다. 오야스 빵 됐습니다. 여러분들 알 생각 누구나 생각하는 건 자유잖아요. 그리고 왜 이렇게 언론들이 막 지랄을 했어. 어? 여러분들도 여러분들이나, 응? 어, 부모님이나 잘하면 돼요. 뭐 그 사람들 유가족들 여러분들 생각하냐고. 여러분들이나 부모님 잘하면 돼. 나도 내 부모님이나 가족들, 친척들한테나 잘하면 되는, 나한테 고맙게 하는 사람들한테나 잘하면 되는 거야. 예. 이은혜 씨한테는, 이은혜 씨는 내가 존경하는 사람이니까, 어? 내가 이은혜 씨한테 뿅 갖고, 그리고 이은혜 씨가 안타깝고 하니까 이렇게 신경 쓰는 거지. 어? 안 그렇습니까, 여러분? 예. 감사합니다. 오야스 빵 됐습니다.